지금부터 2025학년도 영남대학교 정시모집 입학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남대학교 2025학년도 정시모집 모집 인원은 수능 위주 758명, 실기 위주 25명으로 총 783명입니다. 정시모집 전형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시모집 원서 접수는 2024년 12월 31일부터 2025년 1월 3일까지입니다. 예체능 계열의 실기고사는 나군의 경우 2025년 1월 22일에, 다군의 경우 1월 23일에 시행되며 합격자 발표는 2025년 2월 7일에 가군, 나군, 다군 전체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정시모집의 전형 방법은 일부 예체능 계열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100분위 점수를 반영하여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예체능 계열의 경우 체육학부 체육학 전공, 무용학 전공은 수능 60%와 실기 40%, 특수체육교육과는 수능 30%와 실기 70%, 예술대학 회화과, 시각디자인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생활제품 디자인학과는 수능 20%와 실기 80%의 비율로 선발합니다. 무용학 전공, 회화과의 경우 수시모집 미충원 발생 시 정시에서 모집합니다. 일부 모집 단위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모집 단위에 정시 모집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국어, 수학, 영어 영역에 응시하고 사회 또는 과학탐구 영역에서 반드시 두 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의예과와 약학부의 경우 과학탐구 두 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예체능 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3개 영역 이상을 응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 모집 단위에서 한국사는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정시모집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의 계열 및 모집 단위에 따른 영역별 반영 비율 및 가산점은 다음의 표와 같습니다. 인문사회계열, 자연계열, 의예과, 약학부 등 지원계열 및 모집 단위에 따라 영역의 반영 비율과 가산점이 상이하므로 정시모집 지원 시 계열별, 모집 단위별 반영 방법에 대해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사의 경우 등급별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특히 일부 학과를 제외한 자연계열 학과의 지원자가 수학 미적분 또는 기하를 응시한 경우, 그리고 과학탐구 두 과목을 응시한 경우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절대평가가 이루어지는 영어 영역의 경우 등급에 따라 1등급 100점, 2등급 95점 등 등급별 5점 급간으로 반영 점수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필수 응시 영역인 한국사의 경우 등급별로 1등급 10점부터 2등급 9.8점, 3등급 9.6점 등 0.2점 급간으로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2025학년도 정시모집 수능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성적의 수험생이 영남대학교 로봇공학과에 지원했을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의 가중치 반영 성적으로 702.8점에 선택 과목 및 한국사를 통한 가산점 반영 성적으로 29.3점을 합산한 732.1점이 최종 환산 점수가 됩니다. 이때 탐구 영역은 두 과목 평균 성적으로 반영됩니다. 더 자세한 정시 모집 지원 전략을 위해서 우선 수능 성적표를 꼭 지참하여 영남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2025 정시 성적 산출 계산기를 클릭하고 관심학과를 선택하여 환산 점수를 확인하기 바랍니다. 환산 점수와 전년도 입시 결과를 비교하신 후 지원 전략을 구상하기 바랍니다. 또한 전체 학과의 입시 결과는 영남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정시자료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남대학교 2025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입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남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와 2025학년도 모집 시기별 신입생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남대학교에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드리며 본 설명회가 수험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